그 외에 지난번 제 영상에서 술 마시는데 취하려는 게 아니라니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라고 할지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술 마시는 이야기 하는데 술 한잔 빼놓을 수 없죠. 위스키, 위스키, 위스키. 사실 저도 위스키라는 술을 대학 때 처음 접했을 때는 아니 뭐 이렇게 독한 술이 다 있냐, 도수가 소주의 세 배나 되는 술이다 이러면서 또 퍼마시고 필름 끊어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뭐 저라고 다를 게 없었다. 근데 저번에도 이야기를 한 내용이지만 나중에 제가 알게 된 이 위스키라는 술은 그 향과 맛을 음미하고 또 분석하고 그 과정에서 다양함을 느끼는 술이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야 이 비싼 술이 왜 비싼지 진정한 가치, 진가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위스키를 마시는 사람들이 온갖 방식으로 잔에다 코를 박고 물도 넣어보고 심지어는 겨드랑이 냄새 맡으면서까지도 코를 리셋을 시키고 뭐 그렇게 마시거든요. 마치 와인 마시는 분들이 와인으로 가글하는 것처럼 마시는 거랑 뭐 똑같아요. 어쨌든 그러려고 하다 보니 이거 일 온스 삼십 밀리리터 이거에 사실 알코올이 소주의 세네 배가 들어있어도 소주처럼 부어 마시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시간당 마시는 알코올의 량 자체가 현저하게 적어요. 게임에서는 디피에스라는 용어가 있어요. Damage per second, 시간당 데미지량, 초당 데미지량 이런 게 있는데 이걸 뭐 굳이 술에다가 갖다 붙인다 하면은 에이피에스, alcohol per second, 시간당 알코올 섭취량 같은 게 되겠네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이런 위스키 같은 거는 뭐 한 잔 따라두고 삼십 분, 한 시간 뭐 이렇게 두고 마셔요. 에이피에스로 따져보면 기준을 소주라고 잡았을 때 삼십 분에 소주 두 잔, 한 시간에 두 잔, 뭐 많으면 네 잔 이렇게 마시는 겁니다. 보세요. 한 잔 따라두고 돌리고 향 맡고 몇 번을 반복하다가 드디어 와, 이제 이거 마시고 싶은데, 향이 충분히 좋은데, 향은 충분히 느꼈는데, 이때 입에다가 살짝 몇 미리 정도 수준. 그러고도 입에서 굴리고 질감을 보고 삼키고 내뱉는 향, 남는 향, 입안에 남는 느낌, 이래가지고 언제 한 잔 다 마신답니까? 근데 뭐 한, 그래요. 한 시간은 좀 과하다 싶으니까 일반적으로 마시는 분들 볼 때 한 이십 분에 한 잔? 뭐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시간을 재본 건 아니라서. 그렇게 보면 이십 분에 소주 두 잔, 한 시간에 소주 한 병이 안 되네요. 이러니까 사실 본인의 주량과 템포만 알고 마시면 이걸 취할 일이 그렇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위스키를 좀 잘 못 마시고 뭐 필름이 끊어졌다, 너무 많이 먹어서 뭘 먹었는지도 기억을 못한다, 이런 분들이면 어쩌면 위스키를 잘못 마셨다라고 하면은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좀 그런데, 애초에 위스키는 이 자체로 시간을 들여서 맛을 음미하는 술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이런 술에 취해버린다는 거는 하, 저는 그거는 위스키를 낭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시간을 들여서 만든 위스키를 제대로 즐기려면 나 또한 마시는 거에 대해서 시간을 들여서 마셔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에요. 물론 뭐 자리나 상황에 따라서 취하려고 위스키를 마시는 거다 라고 하면 목적에 맞게 잘 드신 거죠. 저도 그렇게 가끔 마셔요. 목적이 그렇다면 그걸 잘못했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어, 제가 그렇게 마셔보니까 아깝다 그러는 거지. 요런 번거로운 짓거리까지 하면서 굳이 굳이 마셔야 돼? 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죠. 이해합니다. 근데 아예 핀트가 다른 거예요. 먹고 살기만 하면 됐지 굳이 맛집 찾아다녀야 해? 라고 저는 들리거든요. 그게 위스키는 그 자체의 맛과 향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는 기호식품이라는 걸로 보신 게 맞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내 취향을 찾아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거기서 이미 취하려고 마시는 술과는 궤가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위스키는 아시다시피 되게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어떤 위스키는 과일이 가득 차 있고, 어떤 건 탄내도 나고, 어떤 건 나무 쓴맛이 가득 차 있기도 하고, 이런 차이를 느끼면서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몰랐던 거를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위스키를 마시는 동안 내 취향을 찾고 그걸 통해 나라는 사람의 성향까지도 알게 되는 거죠. 그렇게 내 성향을 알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랑 같거나 또 다른 그 사람을 뭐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면 왜 싫으세요? 어, 이거 제가 좋아하는데 왜 싫으세요? 하면서 다른 사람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왜 저런 취향을 가질까? 왜 굳이 저걸 마실까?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지고 그 이유를 물어보면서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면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위스키 좋아하고 오래 즐기셨던 분들 이야기하는 거 보면 취향에 맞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으로 시작해서 뭐 제 생각은 그래요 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정리해보자면 위스키를 마시고 과하게 취하는 거는 어쩌면 위스키를 빠른 속도로 또는 조금 아깝게 소주처럼 마신 거일 수 있다. 뭐 목적에 따라서는 그거를 비난할 건 아니다. 하지만 내가 이거를 갖다가 취미로서 이런 식으로 마셔보고 싶었는데도 취하기 위해서 먹었다라고 하면 그건 조금 한번 바꿔보실 생각이 있는 게 좋을 것 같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위스키는 시간을 들여 음미하는 매우 주관적이고 편협한 개인의 입맛을 찾아가는 여행 같은 술이다.
여행이에요. 오래 걸립니다. 한 번에 왕도를 찾을 생각하지 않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 들여가는 시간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을 알아가고 또 나랑 다른 타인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주는 술이다. 뭐 이렇게 오늘 썰푼 거에 대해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제가 왜 위스키는 취하지 않으려고 마시는 술이다 라고 했는지에 대한 짤막한 수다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사실 어느 정도 제가 내린 결론이고 이건 뭐 당연히 매우 주관적인 결론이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맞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네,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들어보고 싶네요. 리플 달아주시면 리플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위스키 썰풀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 이거요. 요거 지금 숙성 컨텐츠용으로 십오 리터짜리 프렌치 오크를 사가지고 지금 쉐리랑 복분자주를 넣어가지고 지금 시즈닝을 하고 있는 중인데 오늘 영상 내내 좀 거슬렸죠? 뭐 언젠가 제가 좀 숙성 컨텐츠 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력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친구니까 인사 한번 하라고 올려놔봤어요. 음. 남은 위스키는 스태프가 알아서 맛있게 잘 마셨다고 합니다. 그럼 진짜로 여기까지.